날씨도 너무 추워지는데 가구만 있으면 뭐해. 이 안에 들어가서 자야 되나? 으악, 머리가 커서 안 들어가지잖아. 이렇게 팝콘 안에라도 들어와 있어야 좀 따뜻할 것 같아요. 저도 오죽했으면 이렇게 서랍에서 자고 있겠냐고요. 집이 없으니까 저 가구들 있어봤자 아무 소용도 없어요.
짠! 지니어스 친구들 안녕! 자, 오늘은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과 함께 저번에 개봉하다가 남은 디무 홈바디 시리즈를 풀 박스로 한번 개봉해보려고 하는데요. 생각해보니까 이 디무 같은 경우에는 피규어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가구들이 같이 들어가 있는 시리즈라서 어디다 배치를 안 하면은 완전 그냥 길거리에 나앉은 디무가 될 것 같은 거예요. 이 추운 날씨에. 그래서 제가 이 디무 친구들이 살 수 있는 집을 좀 찾아보다 보니까 아니 글쎄 이 매물이 하나가 좋은 게 하나가 나와 있는 거야. 다양한 동물 친구들과 함께 살 수 있고 산 꼭대기에 있어서 공기도 좋은, 게다가 2층 단독주택. 뭔가 어디서 많이 들어본 집 같지 않아요? <laughs> 실바니안 빨간 지붕 2층 집이 매물로 나왔습니다. 그 전세 계약이 끝나가지고 집주인이 연장을 안 해준대. 아이 그래서 나. 자, 그래서 오늘은 이곳에 디무 친구들이 이사를 올 예정인데요. 자, 먼저 저번 영상에서 나왔던 거는 요런 서랍장이 하나가 나왔었고요. 서랍장은 여기다가 배치해줄까? 그 다음에 gardening 장비를 정리할 수 있는 선반 같은 게 나왔었죠. 요거는 여기에다 놔줘볼까요? 요 폭신폭신한 디무 매트는 요 앞에, 그리고 요 간식 카트는 요 옆에다가 이렇게 놓으면 되겠다. 아, 이쁘다 이쁘다. <laughs>
형진님, 나머지 친구들도 빨리 개봉해서 우리 같이 인테리어 해요. <laughs>
이제 다음 가구들 하나씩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때 냉장고를 너무너무 뽑고 싶다고 했었는데 이번 것은 엄청나게 크고 푹신한 침대가 나왔습니다. Fall asleep, 잠에 빠져들고 있는 디무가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커다란 침대에 엎드려 있는 디무인데요. 자, 이 디무의 파츠들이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첫 번째, 커다란 필로우. 두 번째, 폭신폭신한 실내화. 아, 이거 잠자리에서 국룰이죠. 충전기 꼽은 핸드폰. 아, 요거 없으면 안 되지. 자, 이렇게 해서 너무나도 예쁘게 꼭 자고 있는 디무가 나왔고요. 아무래도 침대니까 이렇게 서랍장 옆에 두는 것도 예쁠 것 같은데, 거기에 이렇게 실내화를 놓고 커다란 베개도 올려놓고 충전기를 꽂은 핸드폰도 올려놓고. 세팅 다 됐으면 저 자도 돼요? 안 돼. 지금 친구들도 인테리어 끝날 때까지 기다리고 있거든. 조금만 이따 자자. <laughs> 자, 다음은 요거. 우리 많은 지니어스 친구들이 저번 영상에 댓글로 많이 참여해주셨어요. 그래서 디무 포레스트 나이트와 디무 홈바디가 거의 막 박빙을 이루고 있었는데 제가 디무 홈바디를 먼저 개봉을 하게 되었습니다. 마침 이렇게 좋은 매물이 나왔잖아요. <laughs> 자, 이번에 나올 디무 홈바디는 아, 텔레비전인가 보다. 자, 이렇게 구름처럼 새하얀 텔레비전에 요런 방송이 나오는 TV가 완성이 되고요. 삼발이 젖소 테이블이 나왔습니다. 옛날에 할머니네 집 가면 요런 테이블 많았는데 다리 이렇게 3개인 거. 자, 이 테이블에는 그릇을 올려놔주고요. 빵 하나, 빵 둘, 구름 커피, 그리고 요 매트 위에서 디무가 아침 체조를 하고 있어요.
헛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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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악!
<laughs> 자, 그렇다면 이 TV는 침대 맞은편에 두는 게 좋을 것 같고, 요 간식 테이블은 이쪽에다 일단 둬볼까요? 운동 매트는 여기다가.
그럼 저도 친구들이랑 같이 인테리어 끝날 때까지 기다릴게요.
아, 얘네 너무 귀엽다. 요 아래층에 인테리어가 다 될 때까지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생각보다 디무 가구로 꾸며도 집이 굉장히 예쁘네요. 오, 나름 찰떡인데? 자, 그럼 또 다음 거 개봉해보도록 할게요. 과연! 자, 이렇게 거품이 뽀글뽀글 나는 욕조에 디무가 쏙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 샤워 부스도 꽂아주고 샴푸와 바디워시까지 이렇게 준비를 해줍니다. 그리고 씻는 동안 물 튀면 안 되니까 이렇게 샤워 커튼까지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샤워 부스는 여기다가 넣어줄 거고요. 주변으로 물이 튀면 안 되니까 이렇게 샤워 커튼을 쳐줄게요.
아, 역시 퇴근 후에는 TV 보면서 거품 목욕하는 게 짱이지.
<laughs> 자, 이제 요 세 개가 남아있는데 요 세 개가 요게 다 들어갈 수 있을지, 만약 요게 다 못 들어간다면은 요 위에 층까지 빌려 써야 될 것 같은데, 자, 일단은 다음 것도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제가 이렇게 인테리어 하다 보니까 생각난 건데 제가 요즘 전동 커튼에 좀 빠져 있어요. 아, 전동 커튼을 너무 사고 싶은데 왜 이렇게 비싸? 설치하는 것도 비싸고 설치 안 하는 것도 비싸요. 나도 이렇게 커튼 이렇게 촥 하면 촥 열리는 그거 만끽하고 싶은데.
I am Iron Man.
자, 다음은 어떤 아이템일지 하나, 둘, 셋. <gasps> 나왔습니다. 냉장고. 자, 제가 저번 영상부터 그렇게 부르짖던 냉장고가 나왔습니다. 냉동실에 아무것도 없고요.
없어요.
냉장고는 뭐가 있어? 이게 뭐야? 아니, 누가 냉장고에 스티커를 넣어놓으래. <laughs> 자, 이 안에 마실 음료수들을 좀 넣어줄게요. 다 안 들어간다. 너는 여기. 자, 그 다음에 눈이 이렇게 소복소복 내린 곳에 디무가 쪼그리고 앉아있어요. 아니, 너는 이렇게 날도 추운데 옷을 왜 이렇게 입고 나온 거야? 그리고 그 옆에 고양이 눈사람까지.
저기 디무야, 형진님이 집 구했대. 너 저기 집 들어가서 자.
정말 집 구했어요? 거기 가서 자야겠다. 슝!
나도 들어가서 자도 되나? 녹으려나? <laughs>
저쪽이 좋을까? 여기가 좋을까? 여기가 더 좋을 것 같아.
아, 제가 가져온 냉장고 마음에 드시나요? 잘 사용해 주세요.
저도 여기 있어도 될까요? 추워. 아, 나는 참 원래 추워야 되지. <laughs>
자, 이제 남아있는 디무는 두 개가 남아있고요. 이 디무 개봉하면서 우리 댓글놀이 해볼까요? 자, 오늘은 디무 친구들의 방을 인테리어 해주고 있는데 지니어스 친구들의 방을 인테리어 한다면 어떤 느낌의 인테리어를 하고 싶으신가요? 저는 약간 우드톤을 좋아해요. White and wood톤으로 인테리어를 할 것 같은데 사실 소피아님 같은 경우에는 금색 톤을 굉장히 좋아해요. 금빛 나는 물건들 이런 거 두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시는데 저는 그렇게 화려한 거를 막 좋아하진 않아요. 아무튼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 댓글놀이에 많이 많이 참여해주시고요. 다음 거는, 자, 이번에 나온 거는 이렇게 커다란 소파에 속 기대서 잠들어버린 디무가 나왔어요. 아, 너무 귀여워. 아, 근데 저도 가끔 이렇게 소파에서 잠들 때 있는데 이 친구 보기만 해도 하품이 나오네. 너무 편해 보인다. <laughs> 와, 그나저나 이 소파 어디다 둬야 되지? 소파면은 아무래도 침대 옆에 있으면 예쁠 것 같으니까 여기에다 놔야겠다. 아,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그리고 따뜻한 티를 한 잔씩 마실 수 있도록 주전자와 컵도 이렇게 준비해서 자, 테이블 아래다 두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휴지 없는 휴지곽은 여기 테이블에. <laughs> 그래도 나름 되게 잘 우겨넣고 있어요. 자, 이제 마지막 하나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마지막 하나에서는 어떤 인테리어 아이템이 나올 것인지. 자, 지금 거의 뭐 꽉 찼기 때문에 얘가 들어갈 공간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짜자자잔, 거울이 나왔어. 자, 이번에 나온 거는 디무가 외출하기 전에 옷매무새를 가다듬을 수 있는 전신 거울과 디무가 신었던 신발, 우산, 가방, 모자를 걸 수 있는 옷걸이가 같이 나왔습니다. 야, 이거 꼭 필요한 아이템이었는데. 자, 근데 문제는 이제 이거를 어디에 배치하냐인데요. 자, 보통 이 옷걸이 같은 경우에는 나가기 전이나 들어오자마자 거는 경우가 많으니까 요 입구 쪽에다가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거울은 이 얼룩 무늬가 약간 세트인 저기에 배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디무 친구들이 지낼 수 있는 공간을 전부 다 인테리어로 꾸며봤는데요. 거의 뭐 풀옵션 원룸으로 <laughs> 꾸며줬습니다. 자, 이제 인테리어가 끝날 때까지 기다렸던 디무 친구들 요 아래 내려와서 자야겠죠? 자, 이렇게 디무 친구들이 지낼 수 있는 원룸을 꾸며준 게 너무나도 예뻤다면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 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고요. 구독하기 안 하셨다면 구독하기도 꼭 누르셔서 다음에 올라올 재밌는 영상도 같이 봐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